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, 기뻐하는 소리, 신랑의 소리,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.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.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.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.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. 오늘 본문에는 강조되는 표현이 있습니다. 예루살렘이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. 이 표현은 세 번이나 반복하여 사용됩니다. 이것이 지금 유다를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표현입니다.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으로 가득한 예루살렘, 종교적 우월감의 상징이었던 예루살렘이 사람도 짐승도 없이 황폐하여진 것이 지금 유다의 현실입니다. 유다는 하나님 앞에 그 무엇도 자랑할 수 없었으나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으로 말미암아 회복을 약속받게 되는데, 이는 어제 말씀을 통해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은혜의 약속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음에 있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상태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. 로마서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그 누구도 스스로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. 마치 황폐해진 예루살렘을 통해 회복을 설명하시는 것처럼 죄 가운데 머물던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은 다시금 회복될 예루살렘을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. 예레미야가 지금 머물고 있는 황폐해진 현실 속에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이 성읍에 다시 사람이 살아가는 소리가 들릴 것이며 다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소리가 들릴 것이라 선언합니다. 짐승도 살 수 없는 이 성읍에 양떼가 누울 만한 목초지가 생길 것이며 정성껏 양을 돌보는 목자들이 이 땅에서 양을 헌신적으로 돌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.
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처럼 황폐한 상태는 성도의 삶을 꺾을 수 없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죄악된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정말 두려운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삶의 유일한 해답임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. 내 의로 가득 찬 예루살렘이 황폐해질 때 헌신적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소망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.